오늘의 한뜻기도 시편 138편 7절 말씀. 내가 환난 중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를 살아나게 하시고 주의 손을 펴사 내 원수들의 분노를 막으시며 주의 오른손이 나를 구원하시리이다. 아멘. 주신 말씀으로 잠시 묵상합니다. 하나님, 환난 중에 있는 주의 백성들을 살려 주옵소서. 우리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하나님, 죽어가는 영혼들을 굽어 살피소서. 주께서 은혜로 우리에게 역사하시어 살아남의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소서. 하나님, 원수들의 억압하는 손들로부터 우리를 건져내 주옵소서. 주의 오른손의 강력함을 의지합니다. 관련된 기도 제목, 또 각자의 기도 제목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